안녕하십니까? 5월 13일 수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 잠언 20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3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툼을 피하는 것이 사람의 지혜이건만 미련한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이 굉장히 <laughs> 저에게 찔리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개인적인 어떤 성향이랄까 이것이 굉장히 논쟁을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렇게 <laughs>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말하는 걸 좋아하고 논쟁을 또 즐깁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자신을 좀 합리화할 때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어떤 말다툼을 할 때에도 이렇게 하면서 서로 좋은 의견 찾는 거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정말 우리가 필요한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논쟁도 있겠죠. 그런데 이게 또 너무 습관적이고 그렇게 <laughs> 하는 것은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다툼을 피하는 것이 지혜인데 자꾸 다툼을 일으키는 미련한 자 같은 삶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 말씀 읽으면서 정말 내가 바로 이런 미련한 자 같다, 이런 마음의 찔림이 많이 왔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자신에게 깊이 좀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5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네요. 사람의 마음속의 계획은 깊은 물과 같지만 통찰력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길어낸다. 이 말씀은 사람의 마음속의 계획이 깊은 물과 같다. 이 표현 우리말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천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 요 말씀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계획, 그 사람의 생각은 깊은 물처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마치 천길 물속처럼 <laughs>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이 속담에서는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실은 잠언도 여러 부분에서 그 사람의 깊은 마음 속에 있는 것은 아무도 알 수가 없다, 이런 식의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도 이런 식의 맥락의 표현들이 많이 있고요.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통찰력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길어낸다. 깊은 물속에 있는 그 물을 길어서 끄집어내는 것처럼 상대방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 이것을 정말 알 수가 없겠지만 통찰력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길어낼 수 있다. 그 생각을 알아챌 수 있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이 말씀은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의 태도를 살으라고 하는 것일까 생각해 볼 때 첫째는 우리 자신이 그런 통찰력을 갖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통찰력이 바로 그냥 단순히 세상이 말하는 통찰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가지게 되는 지혜, 바로 이 잠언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지혜겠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자가 가지는 지혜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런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그만큼 그 통찰력을 사모하게 되겠죠. 또 한 가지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저는 사실은 이 두 번째 해석이 좀 더 자연스러운 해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내 생각 다 감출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는 이거는 교만한 우리의 삶의 태도가 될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의 생각에 대해 생각할 때는 정말 그 사람의 생각을 나는 다 알 수 없다라는 자세가 좋을 것 같은데, 거꾸로 다른 사람들이 내 생각을 다 모른다, 내 생각을 완전히 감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요, 우리는 얼마든지 그 나쁜 생각들을, 부정적인 생각들을 몰래 몰래 <laughs> 하게 되죠. 그런데요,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될 조심스러운 생각은 뭐냐면, 누군가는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내 생각을 알아챌 수도 있다 라는 마음가짐이 있으면 우리가 생각을 좀 조심하게 되는 거죠. 내 생각은 내 맘 아니냐, 내가 생각도 마음대로 못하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생각에서부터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출발됩니다. 생각이 마음에 가득 차면 그것이 입으로 나와서 악을 저지르게 되고 그것이 또 우리의 행동이 되니까요. 우리가 스스로 생각을 조심해야 되는데, 생각 단계에서부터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자세 중에 하나는 누군가 통찰력을 가진 자는 나의 모든 생각, 내 생각을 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주신 통찰력, 하나님은 내 생각을 다 아신다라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저울과 되를 속이는 자를 여호와께서는 미워하신다. 10절인데요. 우리 와플터치 옆에 이 respond에 보면 진정한 지혜라고 돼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암행어사는 마패만 갖고 다닌 게 아니라, 저도 이건 처음 알았네요. 마패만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암행어사가 이 놋쇠로 만든 기준자를 가지고 다녔대요. 유척이라고 부르는. 그래서요, 관청에서 백성들이 세금을 걷어들일 때 이 재는 그 말과 자를 측정하는 도구가 있었다는 거죠. 이게 말하자면은 공정한 저울추를 가지고 다녔다. 우리 성경식의 표현은 공정한 저울추라고 하는데요. 그걸 가지고 다닌 것이 이 조선시대도 있었다는 겁니다. 정의라는 것은 어쩌면 우리는 추상적인 개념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이렇게 저울과 되를 속이지 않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우리 생활 속의 정의일 수 있겠고요.
결국 정의는 우리가 막 거대 담론으로서 부르짖는 무슨 막 이데올로기와 막 아주 거대한 우리 삶과는 조금은 거리가 있을 수 있는 정치적인 이야기들에서만 우리가 정의를 부르짖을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당장 내 삶에서 내가 하는 하나하나의 작은 일들, 나의 일상의 일들, 내가 어떤 직업으로서 하는 일들, 내가 생활 속에서 하는 일들, 이런 것들이 정의로워야 한다는 거죠. 정의로운 저울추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표현 재밌습니다. 물건을 살 때는 좋지 않다고 말하면서도 돌아와서는 그 물건을 자랑하는 것이 사람이다. 이것은 사람이 그냥 그렇다는 거죠. 이게 뭐 옳다 그르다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이 그렇다는 겁니다. 물건 살 때는요, 자기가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려고, 아 이거 별로네, 이 흠이 있네, 아 이거 좀 난 별론데, 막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안 살 것처럼. <laughs> 왜냐면 조금이라도 깎아보려고. 물론 저희는 요즘에 이제 <laughs> 정찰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그냥 이 경우는 사람의 마음이 자기 입장에 따라서 말이 바뀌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기 입장에 따라서 어떨 때는 아, 이 물건 별로네라고 말했다가 또 자기가 이미 그 물건을 사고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때는요, 막 자랑을 하는 거죠. 이거 너무 좋은 물건을 샀다고, 내가 이 좋은 물건을 싸게 샀다고 막 자랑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자기 입장에 따라서 우리 말이 그렇게 쉽게 바뀌어서는 안 되겠죠. 예, 어떤 입장에 있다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해보려고 말을 쉽게 바꾸는 것은 잠언이 말하기에는 미련한 행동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그런 모습 있지는 않은지 잘 기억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